갬성 오지시네요.
어, 뭐야?
십팔 년도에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갔었어.
응.
근데 거기서의 삶이 다 지나고 일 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굉장히 만족스럽지가 않았어.
응. 응.
내가 거기 있을 때 당시에는 어, 시드니에 있었는데 내 룸메 세르, 세르키오랑 막 그런 애들 다 스페인 친구들이랑 이탈리 친구들이었는데 걔네는 시급이 얜 팔인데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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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뭐야? 어쨌든 음. 나는 그때 당시에 시급이 최저 시급이었고 내 룸메는 시급이 팔십 불이었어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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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
그래서 근데 나이는 같아. 걔가 구십삼이고 내가 구이잖아. 근데 시급이 팔십 불이고 나는 시급이 이십 불짜리 사람이 온 거야.
와. 응.
열받지 않아? 난 이 자체만으로 굉장히 열받았었어.
응. 오. 네 배인데?
왜, 왜 내 네 시간이 쟤의 한 시간인가.
응.
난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막 열받았어.
응. 응. 응.
워킹홀리데이 하는 내내 열받았어.
응.
물론 엄청 좋은 친구고 아니, 걔한테 화낸 게 아니라 내 자신에 대해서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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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걔는 electrician이었거든.
응. 응. 응.
그래서 스페인에서도 좀 하던 애야.
와. 응. 응.
Electrician으로서 cert도 있고 호주 넘어와서도 cert 받고 그런 친구였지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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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내가 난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그 하, 한국에서 건대에서 사범대 체육교육과를 졸업하고 알오티씨로 장교로 이 년 반을 다녀왔는데 세상에 그냥 딱 나온 이 순간부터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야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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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난 정말 할 수 있는 게 전혀 없어.
응.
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.
예를 들면 기술이라는 거?
없지. 일도 있을 수가 없지.
음.
그럼 만약에 뭐 어, 컴, 컴, 컴퓨터라든지 공대 쪽이라든지 그쪽이면은 가능성이 있는데 체육교육과에다가 군대를 보병으로 갔다 왔어.
뭔가 전문성 이런 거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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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쓸데가 없는 거지. 개 쓸데없는 생활, 사람인 거지. 그래서 그 스물여섯 살에 워킹홀리데이를 갔다가 크나큰 좌절감을 느끼고 이제 돌아왔지.
응. 응. 응.
그리고 나서 좀 진로 탐색을 좀 많이 그때부터 시작을 했지.
응. 응.
내가 진짜 어딜 가나 써먹을 수 있는 기술이 뭔가에 대해서 좀 많이 고민을 했었지.
<coughs> 응. 응.
그런데 너무 궁금했던 게 어딜 가나 차는 있잖아.
응. 응. 응.
자동차 정비가 좀 궁금해지더라고.
응.
그래서 무작정 정비, 정비소에 들어갔지. 근데 하다 하다 보니까 이건 아닌 거야.
응. 뭐 어떤 점이 아니었어?
그러니까 주 육 일에 어, 내가 여섯 시 일어나갖고 한 일곱 시 반쯤엔 거기 도착해갖고 샷다문 열고 준비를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데 끝나는 거는 다섯 시 반, 여덟 시부터 다섯 시 반까지 쭉 있고 내 통장에 또 꽂히는 돈은 백육십, 음, 백육십이만 원인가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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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주 육 일인데?
어, 주 육 일에 하루 열 몇 시간씩.
응.
심지어 또 집에서 멀었어.
응.
한 시간 반 금정. 석계역에서 금정이니까 뭐 일 호선 타고 쭉 가기, 가면 가기는 가는데 개멀잖아.
응. 응. 응.
어쨌든 그거 다 감안하고 간 거지.
응.
열정페이라고 해도 다 감안하고 간 거지.
그냥, 응.
내가 어, 배우고 싶으니까.
배우려고. 응.
난 당장 그 내가 이 세계 어디를 가도 쓸모 있는 사람이라는 걸 좀 증명을 해보고 싶었으니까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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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래서 어, 갔는데 하다가 하다 보니까 이건 아닌 거지.
응. 응.
왜냐면은 너무나 그 오래 걸려. 정비 쪽에서 월 오백을 번다 하면은 이거는 어, 자기 샵이 있어야 나올 수 있는 그런 금액대고, 그거 아니고서는 뭐 삼백에서 끝나고 그 정도라 갖고.
응. 응. 십 년을 해도?
어, 자기 샵을 차려야 이제 돈이 좀 거머쥘 수가 있지.
음. 응. 응.
그래서 결국에는 정비소를 나와서 딴 데를 갔지.
응. 응.
간 데가 어디냐?
정답! 쿠팡.
쿠팡.
<laughs>
어딜 가나 써먹을 수 있을 만한 게 뭐 있나 하다가 지게차를 타기 시작했지.
응. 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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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지게차.
지게차.
어. 근데
써먹을 수 있긴 하지. 어딜 가나.
이것도 이제 한 근데, 근데 그것도 웃겨.
응.
지게차도 웃긴 게 한 십몇 년을 탄 사람이나 지게차 십몇 년 막 기가 막히게 타 막 우와 쫙 한 방에 꽂고 한 방에 뽑아갖고 쫙 줄 쫙 잘 세우고 이런 사람이랑 어제 들어온 사람이랑 월급이 똑같다는 거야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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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말이 안 돼.
내가 십 년을 일해도 월급이 똑같을 거란 얘기네.
음. 그러니까 그 가면 갈수록 돈을 많이 받는 구조 혹은 직업이어야 되는데 그게 아닌 거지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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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그래갖고 음. 일단 그쪽은 한 이 년 정도, 이 년 반 정도 쿠팡 상장할 때 그 스톡 옵션?
응. 응.
스톡 옵션도 아직도 오십 주 들고 있는 사람이 있고.
응. 진짜로?
아 근데 그 나락 가긴 했지.
나락가지 않았어? <laughs> 응.
그래도 따지면은 한 육칠백 불 될 거야.
응.
그래도 미국 달러로.
음. 음.
몰라, 계속 들고 있을 거야.
응.
쿠팡 어 저기 화성 갈 거니까.
어쨌든.
쿠팡에 다니다가 그것도 이제 그마저도 회의감이 들어서 바로 추노 때려버리고 나와서 이제 건설 쪽으로 이제 하면서 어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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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워킹홀리데이? 한 번 더?
응.
그래갖고 현지랑 지금 여기 와 있는 거지.
맞아.
그러니까 그거야.
응.
첫 번째 워홀은 카페가 정석이야 원래는.
응. 응.
첫 번, 첫 워홀은 카페가 정석.
응. 응.
왜냐면은 대도시에서 남들 출퇴근하는 그 시간에 라떼 주문하는 사람한테 라떼 아트 이쁘게 그려서 딱 내어주는 그게 첫 워홀의 정석이고, 이제 나는 아, 내, 내 경우는 이제 그거보다는 더 높은 시급을 받고 싶고, 그거보다는 좀 더 심화된 어, 뭐 일 년차, 십 년차 약간 레벨가 좀 많이 다 달리하는 그런 거를 하고 싶고, 그래서 이제 다른 직업군을 좀 찾아 나선 건데, 원래는 카페랑 식당 서버가 첫 워홀의 정석이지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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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대도시에서 하는.
음, 그렇구나.
음, 보통 그러고 나서 대도시에서 지내다가 대도시에서 끝나지, 워홀이.
음. 음.
하지만 나는 그걸 제일 후회했던 사람으로서 대도시에서 시작해서 대도시에서 끝난 그 워홀의 삶이 난 제일 후회스럽고 불만족스러워서 지금은 시골만 돌아다니고 있지.
음.
그래서 그게 그냥 시즌잡만 죽어라 하는, 남들 안 하는, 일부러 일부러 남들 안 하는 그런 시즌 잡만 죽어라 하는 이유이죠.
음. <laughs> 맞아. 맞아. <laughs> 응.
아, 맥주 하나 더 꺼내와야 되는데.
냉장고에 있어, 재현아.
냉장고?
응. 내 것도. 오, 좀 시원해졌어. 냉장고에 넣어놨더니.
Cheers. 그래서 어쨌든 어, 서른한 살의 나이로, 그러니까 서른 살 비자, 비자를 신청하고 받고 일 년 묵혀놨다가 서른한 살에 워홀을 와서 서른두 살에 이제 워홀이 끝나죠.
응. 응. 응.
근데 끝날 때는 뭐 아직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저희가 원래 하던 건설 쪽으로 이제 어, 비자를 받을 수도 있고, 안 되면은 뭐 관광 비자 좀 더 받아갖고 좀 놀다가 저기 남태평양 여행 좀 갔다가 그러고 돌아가지 뭐.
응. 응. 맞아.
뭐 몰라. <laughs> 다음에 돌아올게요. 안녕.